네, 반갑습니다. 에이비엘바이오 주주 여러분들, 오늘 엄청난 소식에 의해서 급락이 나오고 있는 에이비엘바이오의 움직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을 최대한 말씀을 드리고 왜 내려갔는지 지금부터 어느 정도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우리가 살펴봐야 될 내용은 뭐다? 바로 사노피입니다. 사노피가 ABL301 임상 2상에서 1B상으로 임상을 하락 조정을 했습니다. 왜 그렇게 됐는지 내용을 한번 따져봐야 될 것 같고요. 에이비엘바이오 측에서의 정보는 어떻게 나오는지 제가 바로 입수했습니다. 이 정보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거고요. 우선 간단하게 BBB 셔틀 관련해서 온몸의 분포 뇌특이적이지가 않다라는 소식, 그리고 뇌뿐 아니라 심장에도 분포를 하면서 심장 독성 위험동물 고용량 검증 라이센스 계약이 지연된 게 요인이다. 그러면서 라이센스 아웃 확대가 더 중요한데 에이비엘바이오보다 다른 제약주가 오히려 부각을 받으면서 심리적으로 하락을 키우고 있는데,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대응 방법 제가 정리를 다 해놨습니다. 이 자료를 지금 바로 무료 배포할 테니까 히든 자료 받아가는 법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중간중간 제가 말씀드리는 포인트를 따라와 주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만 저 신사주식의 전용 혜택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겁먹지 마시고요. 우리 심리에 지지 맙시다. 아시겠죠? 자, 일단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면 이 내용을 알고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에이비엘바이오의 주가가 오늘 장중 15%에서 20%, 지금 현재 마이너스 17% 정도 급락을 유지를 하고 있는데, 결정적인 이유는 뭐다? 파트너사인 사노피의 파이프라인 조정 소식 때문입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2상에서 1B상으로 하향 조정을 했어요. 뭔가 잘 안되고 있으면서 삐그덕삐그덕 되는 게 시장에 객관적인 팩트가 나와버린 겁니다. 일단 개발 우선순위를 공식적으로 낮췄다고 공식화했고, 시장에서는 실망감 폭발이라는 이러한 감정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기대를 모았고 이 유입 기대가 뭔가 지연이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니까 실망 매물이 나오고 있는 건데, 주가를 한번 보겠습니다. 굉장히 잘 가고 있던 에이비엘바이오가 한 방 또 먹었어요. 이게 제약바이오의 리스크죠, 여러분들. 아무런 문제가 없을 것처럼 급등세를 보여주다가 박스권 매매, 그리고 추가 급등이 또 한번 나왔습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25만 선을 돌파하기 위한 조정 박스권세가 나오고 있던 와중에 바로 이 급등 물량을 오늘 하루 만에 급락을 시켜버린다는 얘기죠. 거래량은 무려 800만 주가 넘게 발생이 됐고요. 개인들은 다 떠났고 오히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익절했던 개인들 다시 한번 관심을 가져도 될 거라고 저는 보여져요. 이 매수 타점, 이 새로운 하락 반전 단기 매수 타점을 여러분들은 노리셔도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오히려 기관이 손해를 봤습니다, 여러분들. 기관이 최근 급등세 나올 때 여기서부터 그냥 전부 다 사모았단 말이에요. 근데 급락이 나오면서 오늘 실망 매물을 별로 많이 내던지진 않고 있습니다. 그만큼 보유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대신 외국인도 매도했고 개인 여러분들은 지금이 기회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에이비엘바이오 관련해서 여러분들께 정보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보유 중이신 분들은 제가 지금 오늘 아침에 1월 30일이죠. 금요일날 바로 에이비엘바이오 사태가 나오자마자 여러분들께 정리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에이비엘바이오가 즉시 사노피에 연락을 취했다고 해요. 그리고 사노피로부터 공식 답변을 받았는데 그 내용 여러분들께 지금부터 정리해서 말씀드릴 테니까 귀 딱 대시고요. 어떤 내용이냐면 사노피가 현재 ABL301의 임상성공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 보다 치밀한 전략을 수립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임상 전략은 타사와의 경쟁으로 인해서 공개가 완전히 불가능한 것은 사실이에요. 하지만 그랩바디 B 플랫폼에 대한 것이 아니라 파킨슨병의 잠재적 병인으로 여겨지는 알파 시누클라인 관련된 건이기 때문에 수립 그리고 실행 가능 시기 등으로 ABL301의 후속 임상 구체적인 타임라인이 아직 확정은 안 됐고 부득이하게 우선순위를 조정한다라는 표현을 사용하면서 시장 심리를 굉장히 안 좋게 낮췄다, 이렇게 설명이 되고요. 그러면 우리가 일봉 차트를 보았을 때 지금 여기가 지지선이란 말이에요. 20만 선이 지지선인데 새롭게 기회를 갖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타이밍 한번 잡아드리도록 할 테니까 보유하시거나 익절하고 뭔가 기회를 노리고 싶으신 분들 있죠. 에이비엘바이오 무료 상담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테니까 이 제가 정리해드린 내용들, 이 내용을 한번 보셔야 돼요. 왜냐면 우선 여기 보시면 ABL301의 임상개발은 중단되거나 계약이 해지 또는 파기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잘못된 기사나 찌라시 내용 여러분들 믿지 마시고요. 아직까지도 사노피의 파이프라인 자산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ABL301의 개발 의지는 굉장히 강력하고요. 당사와의 커뮤니케이션도 잘 되고 있다. 이렇게 나온 것은 바로 대응이 나온다면 다음 주 뭔가 반등세가 한번 나올 겁니다. 이러한 전략적인 매매 선택을 여러분들이 하실 줄 아셔야 되고요. 그것을 저 신사주식이 말씀드리겠다라는 거죠. 지금 여러분들 일봉상 이 박스권세에 다시 한번 터치가 왔다라는 거예요. 만약에 추가적인 하락이 온다? 그러면 지지 물량은 이 구간이 되겠죠. 17만 선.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아마 여기에 평균 단가가 있으신 분들이 있더라도 플러스가 본전으로 가고 있느라, 아, 내가 오랫동안 기다렸는데 이거 내 수익률을 다시 줄어드니까 짜증난다 하면서 오늘 시장이 또 안 좋기 때문에 오후장이 조금 더 밀릴 수가 있는 상황도 반드시 펼쳐질 수 있습니다. 때문에 다음 주가 굉장히 중요한 상황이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 여러분들이 입장을 하시고 언제든지 무료 상담 원하시는 분들 있죠. 지금 멘탈 흔들리시는 분들 지금 빨리 010-2784-9396 이쪽으로 신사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저는 답지를 알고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최종 대응 방법을 공개해 드릴 거고, 에이비엘바이오 문자 선착순 공개할 겁니다. 010-2784-9396으로 신사 지금 빨리 잠시 영상 일시정지하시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은 추가 혜택 지금 말씀드릴게요. 일주일간 무료로 여러분들 개인 투자자들의 성공 투자를 위해서 제가 텔레그램 정보방을 통해 무료 체험 혜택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플러스로 소통할 수 있는 전담 매니저까지 배정을 해드리고 있고요. 소통을 잘해주시는 분들은 제가 갖고 있는 히든 정보를 통한 현 시장에서 엄청난 급등세가 나올 수 있는 VIP 주력주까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릴 거니까 이 모든 혜택을 원하시는 분들, 자, 오른쪽 화면처럼만 하시면 됩니다. 핸드폰 꺼내셨죠? 2784 누르시고 9396 누르셨죠? 신사라고 한 통만 문자만 보내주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아직까지도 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그리고 혜택 분명 가져갈 수 있도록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히든 자료도 굉장히 필요하실 거고요. 소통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계속 텔레그램 메시지를 통해서 에이비엘바이오 어떻게 해야 돼요 하고 질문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분명히 제가 이제는 슬슬 뭔가 나올 게 있다 말씀을 드렸고, 이러한 정보들을 미리 얻어가신 분들은 대응이 다 가능했습니다. 자, 우리가 살펴봐야 될 것, 다음 주부터 현재 미해결된 부분들, 알파 시누클라인 감소가 심장 신경 차단을 되돌릴 수 있을지, 우선 파킨슨병 치료는 심혈관 질환으로서 사망률이 더 높게 나올 수 있을지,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객관적으로 체크를 해봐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분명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대응 방법 다 정리를 했고, 다시 신규 매수로 수익을 잡을 수 있는 타점까지도 여러분들께 제공을 해드릴 수 있으니까 여기까지 들으신 분들은 저 신사주식을 빠르게 찾아와 주시기 바라겠고요. 에이비엘바이오 주주 여러분들 언제든지 화이팅입니다. 아시겠죠?